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경입니다. 오늘은 이 산악회 사은품으로도 많이 나와 개인적으로도 많이 구매하는 그런 제품으로 구성됐는데 품목이 오늘은 많으니까 끝까지 잘 보시면은 구매할 품목이 동계용품들과 산악회 사은품으로 많이 나가는 제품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니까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좀 길어진다고 보면 됩니다. 오늘은 자, 이렇게 처음에 천 매트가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옵니다. 제일 적은 거, 중간 거, 대자 이렇게 나오는데, 소자는 지금 크기가 육십팔에 구십 센티미터로 해서 일명 밥상보로 해서, 요거는 원단은 하이포로 원단을 해서 지금 나오는 거니까 인쇄 가능한 제품이고, 이렇게 인쇄가 이렇게 가능한 제품으로 구십에 육십구 센티미터로 나오고, 가격은 삼천 원에 산에 가서 이렇게 깔고 앉아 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밥상보로 되어 있고 깔고 앉아 놓을 수도 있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거고, 그 다음 중간 거는 색깔은 여기 여러 가지로 섞여 나오는데, 보통 산악회 하면 세 가지 종류, 뭐 두 가지 이렇게 섞어 달라 하시는 분이 많은데, 또 이렇게 보시면은 좀 특이하게 되어 있죠. 이건 또 구십에 백삼십입니다. 구십, 백삼십 이렇게 나오는데 중간에 이렇게 홈을 뚫어 놨는 형태입니다. 요거는 평상시엔 깔고 앉아 놀다가 비가 오거나 바람을 피할 때 이렇게 비 올 때는 우리가 산에 갔을 때 비가 오면 이렇게 덮어 쓰고 다니면은 비를 막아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가격은 칠천 원이고 원, 원단 자체는 하이포로 원단이고, 그 다음에는 백사십에 백사십사 각입니다. 이거는 이건 원단이 또 조금 더 얇게 나오는 특징이죠. 이렇게 봤을 때, 자, 요런 거는 색깔이 두세 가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색깔은 밝은 거 어두운 거 이렇게 구분하시면 된다 하는 겁니다. 가로 세로 백사십입니다. 이거는 두 명이 누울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요쪽이 안쪽이고 바깥쪽이 이렇게 나오는데, 가로 세로 백사십, 칠천 원에 나오고, 이런 거는 두 명이 누울 수도 있고 깔고 앉아 놓을 수도 있는데, 자, 요런 제품들은 뭐 어떨 때 많이 쓰냐면은 산에 가서 깔고 앉아 놀고 할 때도 쓰지만, 우리 시골을 다니다 보면은 뭐 시골에서 뭐 어, 음식 뭐 농작물을 얻어오면은 먼지가 많이 떨어지죠. 차 트렁크에 먼지가 많이 떨어지죠. 이걸 깔아서 사용하시고, 집에서도 깔아서 뭐 음식을 말놓거나 뭐 할 때 쓸 때 많이 쓰이는 거고, 특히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이제 산, 산에 가서 깔고 앉아오는 용도로 제일 많이 쓴다고 보시면 되고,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는 무릎 보호대가 이렇게 좌우로 나옵니다. 좌우로 나오는데 각각 만 원인데, 무릎 보호대는 어떻게 차느냐 하면은 등산용으로 나오는 게 너무 두껍게 나오면은 뒷, 무릎 뒤쪽이 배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뒤쪽으로 가도록 되어 있고 앞에 이렇게 해서 차는데, 이렇게 차는 방법이죠. 뒤쪽이 너무 두꺼우면은 관절이 이렇게 접힐 때 이 부분이 접히기 때문에 배격이 돼서 불편함이 많이 생긴다 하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이거는 각각 만 원씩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다리토시가 두 가지로 나옵니다. 얇은 거 두꺼운 거로 이렇게 나오는데, 사계절용이 이것도 겨울용인데 이건 양말 두께고 이거는 두툼한 두께인데, 얇은 거는 이렇게 했을 때 내복을 입으면 제일 좋습니다, 겨울에는. 근데 내복 입으면 좀 거치장스럽고 할 때는 이렇게 다리에 이걸 차면은 바람을 막아주기 때문에 여기 옷이 바지를 타이트하게 입는 사람은 이런 거 얇은 걸 해야 되고, 특히 여성분들은 얇은 걸 많이 하고, 이건 사천 원에 나가고 있고, 두꺼운 거는 오천 원인데, 자, 이거는 요런 것도 색깔은 뭐 두 가지 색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나오. 이건 좀 두툼하게 나오죠. 천 자체가 두껍게 나오기 때문에 바지 가랭이에서 들어오는 한기 바람을 막아준다 하는 거는 자체가 뜨뜻하게 해주니까 아주 겨울을 따뜻하게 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된다 하는 거죠. 이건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은 숨쉬는 멀티 마스크가 또 있습니다. 숨쉬는 멀티 마스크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자, 숨쉬는 멀티 마스크는 어떻게 쓰냐면은 아주 간단하게 쓰는 방법이고, 겨울에 숨을 쉴 수 있도록 해놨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자, 요렇게 돼 있는데 요 코 부분에 이렇게 숨이 차지 않도록 이렇게 바람이 들어오지 않도록 이렇게 막아놓는 형태고, 원통으로 나오는데 앞쪽에 코를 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이렇게 평상시에 이렇게 목에 걸고만 다녀도 목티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편리하고 추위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인데, 차는 방법은 이렇게 위에 요 귀를 또 덮도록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귀를 보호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자, 이렇게 했을 때 귀까지 따뜻하게 해주는데, 음식물을 섭취하거나 추위가 많이 탈 때는 이걸 이렇게 들쳐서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음식을 섭취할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할 수도 있는데, 평상시에 그냥 이렇게 걸고 다니면 끝나는 형태죠. 가격은 만 원이고 만 원의 행복으로는 충분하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는 요 또 넥 워머가 이렇게 나옵니다. 넥 워머가 이렇게 나오는데 색깔은 네 가지로, 회색까지 네 가지로 이렇게 나오는데, 워머는 또 어떻게 사용하느냐 하면은 귀를 걸 수 있도록 만들어 놨다 하는 거죠. 귀를 걸고 귀를 덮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앞쪽에 또 숨을 쉴 수 있도록 이렇게 숨이 차지 않도록 이렇게 해놨고, 이렇게 쓴 상태로 요런 종류는 목에 걸고만 다니기도 겨울에 목 감기를 해방할 수 있기 때문에 엄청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 하는 게고, 가격은 만 원인데, 자, 귀를 걸 수 있다고 제가 말했고 습기가 차지 않도록 해놨다 하는 건데, 이렇게 올린 상태로 요 귀를 걸도록 돼 있죠. 양쪽 다 이렇게 귀를 걸고 귀를 덮을 수 있어야죠. 겨울에는 이렇게 귀를 덮을 수 있어야 되고, 이렇게 해가 다니면은 따뜻함을 많이 느낄 수 있다 하는 거죠. 가격은 요 만 원이고, 그 다음에는 또 바이크 후드가 또 이렇게 나옵니다. 색깔이 이렇게 나오는데, 바이크 후드가 이렇게 나오는데, 바이크 후드도 만 원인데, 자, 보시면은 바이크 후드는 어떨 때 많이 쓰냐면 자전거 타거나 산에 갔을 때 모자 안에 덮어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는데, 자, 간단합니다. 그냥 꼬리 있는 부분이 뒤쪽이고 이렇게 생겼죠. 이건 사계절용이니까 쓰고 고글을 쓸 수도 있고 모자를 쓸 수도 있습니다. 바이크 후드도 만 원이고 넥 워머도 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 가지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스마트폰 케이스가 이렇게 또 나옵니다. 제일 큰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까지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이어보면은 안쪽에 기스가 나지 않도록 또 이렇게 천이 부드러운 천으로 되어 있고 이중으로 되어 있죠. 안에가 두 가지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배낭에 매달 수도 있고 허리에 허리끈에 달 수도 있도록 해놨고, 배낭끈에 매달아 놓으면 이게 덜렁덜렁 거리지 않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거 차고 다니면서 산행할 때 이렇게 휴대폰을 받고 걸고 하고 보관하기 쉬운데, 요런 게 없으면은 애로사항이 많이 생기죠. 휴대폰을 배낭 안에 이어놨다 뺄라 하면 또 가방 다 벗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하나쯤 보관해가 다니면 훨씬 편하다 하는 겁니다. 그것도 만 원입니다. 그 다음 요즘은 이제 제트폴이 많이 쓰고 있는데, 제트폴 스틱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 부분 초기 닿는 부분이 이중으로 되어 있고 원단 자체가 아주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밴딩 처리가 되어 있고 원단 자체가 아주 잘 되어 있으니까 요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면 아주 알뜰하고 훌륭한 제품이 되리라 믿습니다. 가격은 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는 등산화 케이스가 또 이렇게 나옵니다. 올 검정으로 나오는 게 있고, 등산화가 들어가지 않으면 납작해지는 게 정상이고, 곤색이 들어간 게 나오고 두 가지로 나옵니다. 등산화가 들어가면 모양이 제일 딱 잡혀도 되고, 등산화를 엮는 방법은 뒤에를 널어서 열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아주 편리하게 만들어 놨고, 이렇게 넣은 상태로 뒤에 지퍼를 잠가주면 끝나는 형태인데, 이런 것도 산악회 상품으로도 아주 많이 나가는 제품 중에 하나고, 개개인이 또 따로따로 구매하는 제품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 뒤에 명함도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가격은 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헤드랜턴이 이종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줌형 헤드랜턴과 밴드형 헤드랜턴이 이렇게 나오는데, 줌형은 에이에이에이, 에이쓰리 세 개의 건전지가 요 안에 들어가 있고, 이렇게 헤드랜턴은 머리에 덮어 쓰도록 되어 있죠. 이렇게 이렇게 덮어 쓰도록 되어 있는데, 줌형이란 말은 이렇게 불을 켰을 때 요래만 멀리 가도록 되어 있고, 쭉 당기면 멀리 가고 안으로 밀려면 가까운 데로 가는 형태고, 이렇게 세 가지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 손을 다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 특징과 효율적인 작업을 할 수 있다고 하는 특징이 있죠. 그것도 만 원이고, 밴드형 헤드랜턴, 요거는 에이에이가 세 개가 들어가고 이렇게 쓰고, 스물여섯 개의 엘이디가 앞을 환하게 밝혀줍니다. 이렇게 세 가지, 요것도 세 가지 색깔로 되어 있는데, 헤드랜턴은 양손을 우리가 스틱을 잡든 야간에 뭐 작업을 하든 시골에 뭐 소를 키우거나 뭐 야간에 들에 나간다 할 때는 이렇게 덮쓰고 가는 게 훨씬 편리하고, 요즘은 야간 트레킹을 하든가 야간에 운동을 하고 갈 때도 이렇게 한 개를 덮쓰고 가면 내 앞을 환하게 비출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유리하다 하는 거죠. 가격은 따로따로 지금 밴드형도 만원, 줌형도 많은데, 요건 스물여섯 개의 엘이디 헤드랜턴이 들어가 있는데, 엘이디가 들어갔다는 말은 건전지 수명이 그만큼 길어졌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쇼스 패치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양쪽 발에 찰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여기에 아주 간단하게 찰 수 있는 국내 제품으로 쇼스 패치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중으로 옷에 감기지 않도록 요 안에 모기장처럼 원사를 하나 더 해놨고 밖에는 하이포로 원단을 해놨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고, 이런 것도 인쇄는 뒤쪽에 이렇게 인쇄를 했을 때 뒤꿈치 쪽에 이렇게 인쇄가 들어가면은 여기 뭐 산악회 인쇄가 들어가도 되고 하니까 이런 것도 많이 쓰고 있고 만 원입니다. 그 다음 아이젠은 이렇게 체인 아이젠, 스테인레스 체인 아이젠이 이렇게 나왔는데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사이즈는 이렇게 신발 사이즈에 맞게 구매하시면 된다 하는 겁니다. 가격이 이만 오천 원에 아이젠을 보여드리면은 케이스가 있고, 이렇게 케이스가 있고 체인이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체인 두 개가 이렇게 십삼 핀 체인, 스테인레스 체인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 등산 양말이 이렇게 캠프라인 포 시즌 투 등산 양말이 이렇게 나옵니다. 인터넷가가 육천 원인가 요래 나오는데 저희들 요것도 또 가격을 싸게 해서 출시하고 있으니까 요것도 같이 구매하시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구매할 수 있다 하는 거고, 또 그 다음에 손난로 핫팩이 이렇게 나옵니다. 일회용 핫팩이 이렇게 나오는데 열네 시간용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 백 그램인데 국산 제품이고 효율성이 되게 좋고 열이 많이 납니다. 불량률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열 팩이 칠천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열 팩이 묶음으로 이렇게 묶여 있는데 칠천 원에 나갔, 나가고 있으니까 이런 것도 구매해서 이 동호인들이나 이 산악회 같이 다니시는 분께 나눠주시면은 좀 더 싼 가격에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 방한용 벙어리 장갑인데 M은 레드가 섞이고 all 검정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있고 L은 all 검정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 손바닥 부분엔 접지가 잘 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손등 부분에는 바람이 안 들어오도록 되어 있고, 자, 이렇게 봤을 때 원단 자체가 바람이 안 들어오는 원단을 썼다 하는 게 요, 있습니다. 엄청 따뜻하다 하는 거죠, 여기에. 자, 꼈을 때 손등 부분에도 이렇게 주를 수가 있고 손목 부분에 주를 수 있기 때문에 바람이 전혀 들어오지 않, 않도록 만들 수가 있고, 이 원단 자체도 두툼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안에도 폴리폴리스로 되어 있는데 겉에는 벙어리형이지만 안에는 손가락이 따로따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또 여기서 이거만 해도 손 시려울 일은 별로 없는데 손이 시렵다 생각할 때는 이렇게 손난로를 열 수 있도록 이렇게 일회용 손난로 핫팩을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 하는 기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하면 되고, 이런 걸 낄 때는 일회용 비누리 장갑을 끼고 끼면 훨씬 더 따뜻하게 느낄 수 있는데 안 껴도 상관은 없습니다만은 끼고 하는 걸 추천합니다. 이만 오천 원에 요거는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컵이 스테인레스 이중 컵이 백십 밀리미터와 이백이십 밀리미터로 나오는데 백십과 이백이십 밀리미터는 크기가 배 차이니까, 자, 이백이십으로 우선 보여드리면은 요런 것도 다 인쇄가 가능한 제품이고 뚜껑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뚜껑이 달려 있고 이중, 이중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뜨거운 걸려도 뜨거움을 느끼지도 않고 차운 걸려도 차움을 느끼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편리하게 용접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손잡이 부분은 아주 고급스럽게 쓸 수 있고, 가격은 백십 밀리미터는 사천 원, 이백이십 밀리미터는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 모양 똑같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은 제가 이렇게 방한용품 겸 산악회 사은품으로 많이 나가는 제품들을 오늘 구성해 봤는데, 이 많은 제품 중에 마음에 드는 상품이 있으면은 저희 스틱코리아로 개개인이 구매하셔도 되지만 산악회 사은품으로 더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연말 송년회 때 많이 쓰는 사은품들이 많이 지금 나가고 있으니까, 요 오늘 제가 방송한 거 외에도 많은 제품이 또 리뷰되고 있으니까 전체 제가 리뷰한 상품을 쭉 살펴보시면 수많은 상품이 리뷰되고 있습니다. 넉넉 잡아 보름 정도 주시면 제가 인쇄를 하고 포장을 해서 딱딱딱딱 딱 원래 포장된 상태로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최소한 일주일은 줘야 된다 하는 거죠. 인쇄가 들어가야 되니까. 예. 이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좀 넉넉한 시간을 주셨으면 제가 빨리빨리 해서 고객님의 사은품을 잘 쓸 수 있도록, 또 개개인으로 사서 잘 사용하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입니다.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